말씀은 참으로 때로는 눈물 젖은 골짜기를 지나기도 하고 탄식시가 있고요. 또 어떨 때는 푸른 초장을 걸으며 가는 신뢰하는 신뢰시가 있어요. 그리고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시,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 그 긴 여행의 종착점이자 가장 화려한 불꽃놀이가 펼쳐지는 곳, 이 시편 백오십 편으로 피날레로 이제 왔어요. 베토벤 교향곡의 마지막 악장처럼 온 우주가 떠나갈 듯이 쾅 하고 밤밤밤밤 하고 하나님 앞에 터지는 웅장한 찬양이 바로 시편 백오십 편이다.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오늘 말씀은 호흡이 있는 사람, 호흡이 있는 사람 말고 호흡이 있다면, 그는 살아있다면 찬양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어디서 찬양해야 되느냐? 일 절에 먼저 이야기합니다. 자, 일 절 시작. 할렐루야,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성소, 성소가 어디죠? 교회를 말합니다. 성소에서, 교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뭐 집에서 다 믿고 이렇게 새벽 기도나 이럴 때도 이불 딱 뒤집어 쓰고 하나님 다 아시죠? 알아요, 몰라요? 하나님 다 알아요. 그런데 네 게으른 것도 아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거기에 속으시면 안 돼. 내 게으름을 하나님께 핑계 대시면 안 돼. 그리고 어, 나의 어, 연약함을 그렇게 핑계 대면 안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늘 이렇게 성소, 성소에서 와서 모든 것은 성소에서 기도하고 성소에서 무엇을 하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요. 자, 그리고 또 두 번째, 어, 우리 마음에서부터 교회에서 하나님을 찬양해야 돼. 마음, 마음에서 우러나는 거기에서부터. 두 번째는 권능의 궁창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권능의 궁창이라는 말은 하나님이 권능으로 넓게 펼쳐놓으신 하늘과 우주를 말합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가 교회 안에서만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 문을 열고 나가서 저 자연 속에서, 그리고 저 하늘을 보면서 별을 보면서 우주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찬양해야 돼요. 여러분, 정말로 저는 사실은 한번 꼭 보고 싶은 것이 있긴 한데, 그게 뭔가 하면 오로라인가, 그거를 한번 꼭 보고 싶어요. 저 극지방에만 가야지만 볼 수 있는 거라고. 예, 우리 이병기 집사님하고, 아, 혼자만 봤어요? 이병기 집사님도 못 보고? 예, 한번 내가 보고 싶어요. 정말 너무 뭐 아름다울 것 같아요. 그게 뭐 하여튼 어떤 이렇게 과학적인 어떤 그걸로 되어 있는지는 내가 들었는데 까먹었어요.
어쨌든 어, 그 오로라 모습이 너무 이쁘고, 또 여러분 제가 이렇게 북유럽이나 이런 쪽에, 유럽 쪽에 이렇게 뭐 세계 여행 이, 이거 티비를 잘 봅니다. 걸어서 세계 속으로, 예? 걸어서 하늘까지 말고 걸어서 세계 속으로. <laughs> 자꾸 걸어서 하면 하늘까지 이게 생각나는지 몰라. 하여튼 그거 보면 이렇게 여행 막지 가는 데 있잖아. 이야, 그런데 북유럽 쪽은요, 눈이 그렇게 쌓여 있는데도 이뻐. 아이고, 이 뭐 그렇게 이쁘고 막 그래요. 또 어, 일본의 저 홋카이도도 한번 가보고 싶어요. 거기도 눈이 그렇게 쌓여 있는데 겨울에 그렇게 아름답고 이쁘고 그렇더라고요. 매일 눈이 쌓이고 그렇게 추우면 사람이 살지도 못할 것 같은데도 그 아름다움이 있어요. 신기하게 거기에서만 찾을 수 있는 아름다움이 있어요. 하나님은 온 우주를 아름답, 우리, 우리 세상을 아름답게 해놨는 걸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어, 우리 교회 안에서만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 눈을 열고 나가서 저 우주를 보면서, 그리고 뭐 아름다운 그것만 보면 우리가 또 마음속에서 딱 울려 나오는 어, 찬양이 하나 있잖아요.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속에 그리어 볼 때 하늘의 별 뭐 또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진짜 좋은 거 많아요. 응? 교준이는 아마 알 거예요. 교준이는 이 스킨스쿠버를 잘해요. 제가 쟤는 그걸 무조건 해야 되니까. 그래가지고 아마 요즘 취미로 자꾸 다닌다고 내가 들었어요. 맞지? 아니야? <laughs> 그런데 저도 스킨스쿠버를 필리핀인가 한번 가서 어, 예정이하고 굉장히 싸우면서 <laughs> 한번 들어간 적이, 거기 들어갔는데 영어로 뭘 이야기를 하니까 알아들을 수가 있어야지. 예정이 영어, 영어 배운다고 호주인가 보내놓고 시건해놨는데 잘 못 알아듣는 것 같더라고. 그러니까 야, 너는 어떻게 영어 배운 게 그것도 모르냐 <laughs> 이러면서 좀 그때 하여튼 어, 서로 <laughs> 기억이 안 좋아요. 그런데 바닷속에 들어갔더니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 바닷속이. 여러분, 세상에 있는 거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너무 이뻐요. 너무 이뻐요. 여러분, 그래서 야, 바닷속도 그렇게 이쁘고 또 하늘로 쭉 올라가면 구름 위에, 구름 위에 하늘이잖아요. 뭐 별거 있을 게 뭐 있어 하늘에. 구름밖에 뭐 있을 게 뭐 있어요. 그런데 구름이요 한번 쫙 이렇게 되어 있는 걸 한번 잘 보면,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음? 그 비행기도 밖에서 이렇게 어, 타는 거를, 밖에 보는 거를 좋아해요.
그래 밖에 이렇게 보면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 구름이, 구름이. 어떻게 하나님은 저 구름 거기에 이렇게 탁 뛰어내려도 될 것 같은 어떤 그런 것처럼 빽빽하게 해놓고 아름답게 해놨죠. 응? 여러분, 우리 모든 것 온 자연에서 우주 끝까지 들리도록 우리는 찬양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계신 곳이라면 어디든지 이 세상 모든 곳이 우리의 찬양 무대다 하는 게 오늘 말씀이에요. 자, 그러면 무엇을 찬양해야 되느냐? 자, 하나님이 주신 축복 때문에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 자체로 찬양하라 이야기를 합니다. 이 절을 읽습니다. 시작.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찬양할지어다. 아멘. 찬양의 차원이 달라요. 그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한다. 하나님이 온 세상을 만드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그 능력을 어, 통하여 찬양한다. 이것은 오늘도 일어나고 있어요. 우리 삶에서 어렵고 답답하고 이런 일이 있어도 기도하면서 하나하나 풀면은 풀려요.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십니다. 그러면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일어나게 되어 있어요. 그것을 가지고 찬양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또 하나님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가지고 찬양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냥 크고 멋진 분, 위대하신 분이라 찬양하는 거예요. 어린아이가 아빠한테 장난감 사줄 때만 고마워요. 그러면 장, 그러면 되겠어요? 장난감이 없어도 아빠가 내 아빠라서 고마워요. 나는 아빠만 있으면 돼. 아빠가 최고야. 이렇게 하면 얼마나 기뻐요. 마찬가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런 찬양을 드려야 됩니다. 순수하고 좋은 찬양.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신 자체가 찬양 받으실 일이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어, 하나님은 그 고백을 우리에게 듣고 싶은 겁니다. 사람을 창조하시고 우리를 통하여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창조하셨다고 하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닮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어, 하나님의 어, 자녀, 자녀라 어, 일컬어 주시고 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 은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찬양해야 되느냐, 삼 절에서 오 절까지가 나옵니다. 어떻게 찬양하느냐 할 때 여기에서 악기들이 총출동되지요. 나팔, 비파, 수금, 소고, 현악, 퉁소, 제금, 당시 이스라엘에 있던 악기가 다 나옵니다. 같이 한번 시 삼 절에서 오 절까지 시작. 나팔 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소고치며 춤추어 찬양하며 현악과 퉁소로 찬양할지어다. 큰 소리나는 제금으로 찬양하며 높은 소리나는 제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자, 나팔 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소고치며 춤추어 찬양, 현악과 퉁소로 큰 소리 나는 제금으로 높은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해야 돼요. 아셨죠? 여러분, 그래서 이 악기들의 의미를 한번 살펴보면 나팔은 왕이 오실 때 부는 웅장한 소리예요. 또 비파와 수금은 부드럽고 아름다운 선율입니다. 그리고 소고와 춤은 몸을 움직이면서 추는 신나는 댄스. 그래서 이렇게 박수 치면서도 치고, 뭐 박수 치고 지금 너무 신난다 이러면 그냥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찬양을 해도 됩니다. 예. 이렇게 뭐, 어, 저, 저 앞에 우리 그 저거 있죠? 어, 저, 저 주일날 하는 거 뭐 있지? 송해 씨가 했나? 전국 노래자랑. 예. 전국 노래자랑. 전국 노래자랑 하면 빠바바 빰빰빰 아시죠? 그러면 또 이렇게 막 이렇게 가수가 와가지고 한번 노래 불러주면 그 이래 앉아있던 사람들 중에 한두 명 꼭 일어나가지고 밖에 나와가지고 막 춤을 추잖아요. 그럼 그 가수가 얼마나 기분 좋겠어요. 아, 내 노래에 대해서 노래에 대해서 인정하고 자기 노래가 신나고 흥, 흥이 나는구나 이렇게 느끼지 않겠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모든 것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찬양을 하면 신나고 즐겁게 찬양을 하고 그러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그래도 아유 뭐 저래 이런 소리를 하면 안 돼요. 절대로. 그냥 하나님 앞에서 내 것만 찬양 잘 올리고 내 것만 잘하면 돼요. 지금 여기에서 전화 이렇게 하다가 전화기가 삐리링 울려도 그거 신경 쓰지 마세요. 그 전화기가 막 울리고 이런 상황인데도 나는 집중해서 예배를 잘 드리고 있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그죠? 반대로 우리는 생각해야 돼요. 아이고 예배 방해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예배를 잘못 드리고 있는 거예요. 나는 그냥 하나님께만 집중하면 돼요. 나하고 하나님과의 관계, 모든 것은 다른 사람은 그 사람과 하나님과의 관계, 그 사람은 하나님이 처리하고 하나님이 알아서 할 거예요. 물론 정치나 뭐 이런 것에 있어서는 우리가 기도하고 간구하면서 그렇게 하지만 그것도 또한 기도하며 하나님께 맡겨야 할 일이에요. 응? 그리고 내가 해야 하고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거기에 대해서 어, 정확하게 하는 것도 중요하고, 저는 하나님 앞에서 늘 그런 마음으로 살아왔어요. 예전 같은 경우에 뭐 우리 이제 교회에서 청년들이나 이런 아이들이 좀 부적절하고 이럴 때 그 학교까지 내가 가서 나 안 가도 되거든요. 그런데 마음속에 양심에 하나님 앞에 내가 여기까지는 해줘야 바르게 크지, 자녀도 바르게 크고 그렇게 하겠지. 그리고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한 걸음 한 걸음 해본 거죠. 자, 그래서 큰 소리 나는 제금, 높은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할지어다 그러죠.
챙 하고 울리는 시끄러운 어, 타악기가 제금이랍니다. 이 모든 것을 종합해 볼 때 하나님 찬양에는 형식이 없다는 거예요. 점잖게 부를 수도 있고 춤추며 부를 수도 있고, 다 뭐 잘하는 것만 하나님이 받으시고 이렇게 찬양대에서 뭐 이렇게 잘 만들어 가지고 찬양하는 거 아니면은 여, 여러분 사실 뭐 어, 서울의 사랑의 교회나 뭐 어, 이런 어떤 큰 교회들 어, 가면 뭐 오케스트라 쫙 있지. 일반 매주일 오케스트라 연주 하나를 보는 거예요. 찬양이 매주일 그 정도로 웅장하고 아름답고 하는 그런 찬양이 쫙 흘러나, 진짜 하늘의 천군 천사가 찬양하는 것처럼 그것만 하나님이 받으시겠어요? 그러면 우리가 얼마나 서운하겠어요? 어떤 찬양이든지 내 마음과 정성을 다 모아 주님을 정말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어? 어, 사랑합니다 하는 마음으로 하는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걸 절대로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디에서나 주님을 찬양할 수 있어야 돼요. 나는 노래 못해요. 괜찮습니다. 노래 못하면 춤을 추세요. 나는 춤도 못, 난 몸치예요. 괜찮습니다. 박수를 치세요. 그냥 박수를. 내가 하나님께 감사하며 진심으로 높이며 드리는 모든 것이 영광이요 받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재능, 우리의 모든 성격, 우리의 모든 방법을 다 동원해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거예요. 즉 하나님은 종합예술을 받으시는 분이다. 종합예술을 기뻐하세요. 하나님 앞에서는 체면 차리지 말고 신나게 축제, 축제를 즐기는 마음으로 축제를 벌이는 게 찬양이다 하는 거예요. 제가 목회하면서 야, 목회가 종합예술이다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왜냐하면 아유, 성가대 지휘자가 그때 처음에 왔을 때, 지금 내가 그래 지휘자나 반주자를 얼마나 귀하게 여기는지 아시죠, 여러분? <laughs> 아유, 반년마다 가고 일 년마다 가고 이러니까 너무 내가 <laughs> 진짜 답답하대. 어디 뽑기도 힘들어요. 굉장히 힘들어요. 우린 또 사례도 뭐 크게 많이 주는 그것도 아니니까 어, 그 쉽지 않더라고. 응? 그래서 그러지 뭐 또 주방에 문제가 생길 때도 있지. 뭐 주방만 문제 생겨, 인터넷 문제 생겨. 인터넷 여기 우리 교회도 인터넷이 안 돼가지고 와가지고 그 양반이 와가지고 막 직접으로 꼽아놓고 시큰 꼽아놓고 다 해놓고 그 다음 날 케이티에서 와가지고 인터넷 점검하러 왔어요. 점검하러 오면 삼만 원 줘야 되지 뭐. 근데 와가지고 한 게 뭔지 아세요? 여 왔다 갔다 이것 점검 저것 점검해. 결국 점검한 게 인터넷 그 저 이게 좀 빠졌다 해가지고 연결선 빠진 거 있잖아요. 그거 다시 꽉 끼워 놓고 갔어. 끝. <laughs> 신기하죠. 모르면 그래 됩니다. 모르면.
여기 방송 사고 나는 거 뭐 크게 막 사고가 나가지고 방송 사고 나는 게 거의 없어요. 덜 꼽혔거나 뭐 이렇게 누가 청소하다가 툭 쳐가지고 이렇게 어, 흐트러진 어떤 그런 것들 때문에 일어나 굉장히 많아요. 모르니까 이제 뭐 그런 거예요. 어쨌든 그런 거 하나 해결해요. 또 이러다가 보면 이런 것도 어, 돈 달라고 하는 게 굉장히 많아요. 예? 이것도 돈 달라 해가지고 앞뒤 다 바꾼 거잖아요. 예? 그래 뭐 이런 거 터지지 저런 거 터지지 의자 뭐 이래. 야, 이거 나는 목사가 담임 목사는 설교만 하면 되는 줄 알았어요. <laughs> 설교만 하면 다 모든 것이 완벽하게 진짜 멋지게 잘 되는 줄 알았어요. 예, 그렇지 않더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저것도 다 이렇게 하는 것처럼 우리 종합예술이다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는데, 우리 하나님 앞에서 우리 내 모든 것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되는 거구나. 내가 이렇게 어 이럴 때는 뭐 또 이렇게 좀 아플 때는 아픈 것으로 찬양하는 것이 되는 것이요. 아픈 중에도 하나님 찬양할 수 있으니. 또 저는 어렵고 힘들고 답답하고 속상한 일, 큰 일이 터졌을 때는 큰 일이 터졌을 때는 반드시 저는 반대로 생각합니다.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때 내가 하나님께 믿음을 한번 드려보자. 이때 내가 한번 마음에 전혀 흔들림이 없이, 이 큰 일이니까 속상하니까 전혀 흔들림이 없이 끝까지 하나님을 내가 믿고 신뢰하면서 하나님 이것은 가장 좋은 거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고 끝까지 가보자. 이런, 이런 고집을 좀 피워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그런 것, 그런 모두가 주님 앞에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누가 찬양해야 되느냐? 결론이자 어, 시편 백오십 개의 결론, 이 한 절에 다 담겨 있어요. 육 절 시작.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자격 조건은 단 하나입니다. 돈 많은 사람, 건강한 사람, 많이 배운 사람, 아니면 반대로 돈 없고 가난한 사람, 그것이 아닙니다. 딱 하나의 조건, 호흡이 있다면, 호흡이 있는 자. 여러분 숨 쉬고 계시죠? 코에 한번 손 대봐요. 숨을 쉬어. 이렇게 바람이 다 나오시죠? 그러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찬양대원 합격. 호흡이 있는 자는 다 찬양대원 합격. 할렐루야. 혹시 또 그렇게 이렇게 해도, 예전에 내가 남광교회에 있을 때 저 장로님이 장로님 그 저 어, 뭔 장로님이지? 응? 정범 장로님이 정범 장로님. 응?
찬양하는데 삑사리가 너무 나는 거예요. 소리가 틀린 거예요. 찬양하는데. 남자들 좀 이렇게 있잖아요, 그런 거. 근데 그걸 그냥 살살 해야 되는데 살살하면 다 용납하고 좋은데 자꾸 크게 자기 잘해보려 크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삑사리가 자꾸 이러니까 <laughs> 찬양대원들이 아니 저분 좀 그만두게 하라고 막 이러면서 그 소리가 그 귀에까지 들어갔네. 정분 그때 안수 집사님인데. 그러니까 어, 서운하고 막 이런 마음이 있고 어, 좀 삐지고 이런 마음도 있었는데 잘 넘겨내시더라고요. 그럼 끝까지 지금까지 아마 찬양대원 하나 그래요. 그러면서 장로님도 되시고 그러면서 잘 이렇게 뭐 겸손하게 겸하게 이렇게 받아들이는 걸 봤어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에게는 그런 조건이 없어요. 삑사리가 없어요. 삑사리가. 호흡이 있다면, 숨을 쉬고 있다면 찬양대원 합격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숨 쉴 때마다 찬양하라 그래요. 숨 쉴 때마다. 그래서 순간순간 찬양해야 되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얼마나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면 얼마나 내가 지금 직무유기하고 있습니까? 숨 쉴 때마다 해야 되는데, 우리가 병들어 병상에 누워 있어도 숨이 붙어 있는 한 마지막까지 우리가 할 일은 찬양해. 그 숨으로 하나님을 찬양해야 돼요. 하나님, 내가 지금 숨을 헐떡거리고 있어도 내가 마지막 가는 곳은 천국이지요. 하나님, 완전하게 모든 것을, 완전한 것을 내가 볼 날이 올 줄로 믿습니다 하고 찬양해야 돼요. 하나님 우리에게 호흡을 주신 목적이 찬양이기 때문이라 그럽니다. 그러므로 우리 인생의 결론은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하고 할렐루야. 결론이 할렐루야. 마지막 끝 내용이 할렐루야. 할렐루야가 뭐라 그랬어요? 여호와 하나님을 찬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런 뜻이에요. 야훼, 야훼, 할렐루야. 그래서 할렐루, 할렐루 손뼉 이러면 할렐루, 할렐루 이 말은 찬양합니다, 찬양합니다. 이게 히브리어예요. 이게 할렐루야 붙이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런 뜻이고, 아셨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런 찬양을, 그래서 할렐루야는 야훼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찬양의 진면목을 배웠어요. 언제 어디서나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됩니다. 무슨 도구를 가지고라도 어떤 형식으로 하든지 하나님을 찬양한다면 우리는 진정한 예배자가 될 것입니다. 답답한 방구석도 넓은 들판도 일하는 일터도 학교에서도 집에서도 모든 장소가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당이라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모든 곳에서 찬양하고 나의 목소리, 나의 몸짓, 나의 악기, 나의 재능, 내가 가진 모든 것을 아끼지 말고 하나님께 쏟아부어야 돼. 응? 그래서 우리 저 이영철 권사님 자기가 이게 피아노 이 재능을 새벽 기도 때도 이렇게 하고 그러면서 얼마나 하나님께 드리니까 얼마나 좋아요. 또 다른 청년들이 이렇게 하면 늘 양보해 주면서 이렇게 해주니 정말로 훌륭하신 권사님. 그래서 여러분, 그래서 그거 잘 이렇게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 얼마나 감사해요. 요즘 늙어가지고 삑사리가 좀 나요. 내가 들어보면 알아요. 예. <laughs> 이게 자기 생각대로 안 가는 것 같더라고, 손가락이. 그래도 하나님 할 수 있는 만큼 하시라 이 말이야. 할 수 있는 만큼 드리라 이 말이야. 하나님께 다 드려야 됩니다. 이 땅에서 내가 안 드리고 아껴놓은 거는 다 똥입니다. 똥. 다 똥 됩니다. 내가 한번 예배 드리러 갈 수 있는데 안 드린, 안 드린 집에서 게으름 피우고 내가 조금 더 이렇게 자자 뭐 이래 가지고 안 드린 거 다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 쓸모없는 똥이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살려두신 이유, 내가 호흡하는 이유 찬양하라. 우리가 소풍이라는 찬양을 보면 우리가 무슨 일이 있어도 이 땅은 소풍 같다는 걸 잊지 말라고 하고 있어요. 오늘 그 찬양을 불렀어요. 고난이 없는 것이 평안함이 아니다. 고난이 있어도 평안한 사람이 있고 고난이 하나도 없는데 사서 걱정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리고 또 뭐, 어? 어, 우리의 인생의 많은 길들, 외로운 길이나 슬픈 길도 고난의 언덕을 지날 때도 주님이 함께 하시면서 풀어주시니 소풍 같더라. 우리의 삶은 그런 줄로 믿습니다. 힘들 때나 기쁠 때나 내 끝에, 내 코끝에 호흡이 남아있는 마지막 순간까지 할렐루야를 외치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자, 우리.